오늘 제가 여기 나온 것은 사회복지 전달 체계 한 번 더 확인해보고 대상자들이 어떻게 사는지도 한번 좀 확인해보고 싶고, 아는 것하고 느끼는 것하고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느낌도 좀 가져보고 싶고요.
여기 이제 여기 소년 소녀 가장인데 큰 따님은 학교가 있고 작은 따님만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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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쑥 들어가면 되는 모양이에요.
박인호 어르신.
은영이?
은선.
아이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은선이. 예.
네.
반갑네. 은선이 형제는 작업방에 가서 할머니하고 같이.
아니, 여기 네, 같이 있어요. 여기 이제 저쪽 방에는 살림 그거 다.
여기 세 명이 같이 있습니다.
손녀딸 둘하고 저하고 셋이.
예.
네.
얼굴도 좀 안 좋고 그런가 생각했는데 아주 건강해 보이시네요.
네, 건강해요.
예.
컴퓨터.
여기 오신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여기 와서 1년 살고서 세상 떴으니까. 그래서 그 뒤로부터 5년간은 내가 애들 데리고 있었고요.
예. 그래도 할머니 계시니까 아이들이 의지가 되고 좋겠어요.
네.
그죠?
초등학생 때부터 참여를
예.
아직까지는 애들 뒷바라지 할 수 있으니까.
예. 예. 아이들 충분히 뒷바라지 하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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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으니까는 하는 거죠.
의지하고 좋지요. 공부는 잘하냐?
뭐 그냥 보통이에요. 잘하진 않아요.
큰애는 좀 잘해요.
열심히. 예.
네.
학비는 보조가 좀 나오긴 할 텐데 좀 모자라지. 나라에서 하는 보조라는 게 뭐 항상 좀 모자라지요.
예.
그래도 이제 지금은 어렵더라도 이제 공부 열심히 하고 다음에 또 이제 혼자 독립하고 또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이제 열려 있으면 희망이 있는 거 아니야?
네.
그 우리가 이제 그 나라에서 뭐 넉넉하게는 못 해주지만은 공부는 할 수 있게 끝까지 뒷받침을 이제 해주려고 하거든. 그렇게 이제 할 거니까 힘들더라도 응?
네.
열심히 해라.
네.
열심히 하고 또 이제 계속해서 기회가 생기도록 국가에서 그렇게 관리를 할 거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좀 불리하고 어렵더라도 얼마든지 따라잡을 수 있고 또 성공할 수 있게 기회가 되도록 우리가 할 테니까 열심히 하게, 열심히 공부하게.
감사합니다.
항상 명랑하고요. 예.
<laughs>
운동을 항상 좋아합니다. 태권도도 올해 일품을 땄어요.
맞아.
맞을 수 있겠다.
괜찮아.
있으면 되겠고, 그지?
이건
응.
이것도 딱 하는 솜씨가 있던데 보니까.
내가 잘합니다. <laughs> 아이고, 어디가 잘 컸는지. <laughs>
참 추운데 아이들 잘 자죠. 작지 않습니까?
네, 속상해요.
샤.
아이, 마구락가장.
예.
네, 아유, 마구락 너무 보기 좋네요.
자기들 주지 마시고요.
네,
아유, 이렇게 하니까 좋네.
네,
하여튼 할머니는
예.
네, 네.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이들 다 자랄 때까지.
그래서 이제 제가 힘이 나서 이제 더 애들 뒷바라지하고 열심히 건강하게 애들하고 놀겠습니다.
예. 예.
네. 애들도 이제 앞으로 모범된 애들로 잘 키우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주 말씀이 참 좋습니다.
<laughs> 그것도 뭐 적길로 가지 않고 바른 길로,
예. 예.
예.
바른 길로 바르게 잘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할머니 계셔서 그런지 아이들이 말씀.
우리 이제 갈랍니다.
네.
또 들여다봐야 될 때가 있으니까.
네, 네.
예.
그래, 열심히 해라.
네.
이 집인가? 실례합니다. 할머니.
네.
안녕하세요. 예.
잘 죽었어요. 아유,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건 근데 어떻게 죽었어요?
<laughs> 그렇습니까?
더 이쁘네.
<laughs> 예.
뻗고 앉으세요. <laughs> 예?
어떻게 왔어요, 이게 뭔데? 어떻게 왔어?
어떻게?
아, 세상에 나가면 다니시는데.
<laughs>
이제, 어렵게 사시는 분들, 나라에서 다 잘 돌봐드려야 되는데, 잘 되고 있는지 걱정도 되고,
맞아요.
독거 어르신분들이 이 동네에만 500여 분이
예.
아, 예.
살고 계세요. 이 동네 등촌 3동에만.
예.
밤에 잊어보세요. <laughs> 말했어요.
애로사항이 없습니까? 뭐, 다 어렵긴 다 어렵겠지만, 특별한 애로사항이 뭐 없습니까?
내가 오신 것 모르다가 오늘 했군요. 아침에 했거든요.
예.
이게 뭐야, 이러서 뭐 생각할 차이도 없네.
음,
예, 그러니까.
예.
음,
저기,
물리치료니까 만지는, 예?
아니요, 전기도.
음.
전기를,
네.
예. 이제, 운동을 계속 이렇게 하시고,
네.
조식은 여기서 끓여 자십니까? 식사는 여기서 끓여 자십니까?
네. <laughs>
점심은 복지관에서
그래요.
예, 저녁, 아침 저녁은.
아니요. <laughs> 아주 다 들으시는데.
밝고 좋으십니다.
할머니 표정이 아주 밝으시니까,
예.
내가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laughs>
<laughs> 이제 이렇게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많이 이렇게 이제 지금 4개월 넘어 병원 다니거든요, 지금.
음, 예.
그저기는 좀 힘들고, 다니면 그냥 보통이에요, 그냥.
음, 네.
있는 거 그냥.
추위 다 지나갔는가 모르겠는데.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 가지고 왔을랑요. 예, 요거 다 올리지 말고 요쪽에 마저 끼워갖고.
아이고.
작을란가?
힘이 조금 더요.
작으면 바꿔드릴게요. 아마 다 맞추었겠지 뭐.
예.
예.
아, 좋아라. 아, 좋아라.
나가실 때는 입을 이렇게 딱 가리고 나가십시오.
네.
예. <laughs> 예.
어려우시겠지만은 그냥 예, 항상 밝은 마음으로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냥 안에서는 그냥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 안 났다는 소리.
어? 예?
더 안 났다는 소리 하세요.
또 우리 가서 또요 우리 복지 전문 요원들하고 이제 뭐 애로사항이 뭔지 이제 얘기하고 그렇죠. <laughs>
연말이 되면 이제 우리 어떻게들 사시나 하고 이렇게 나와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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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대통령께서 이렇게 둘러보시고 또 어떻게 지원을 해야 될지 그런 거 이제 또 검토를 하시고 그렇게 하시거든요.
네. 네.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갈게요, 할머니.
할머니, 예.
나오지 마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예.
<laughs>
추운데 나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어려운
예. 예. 학생인가?
주셨습니까? 이쪽으로.
예. 아, 이거 타고 가네.
국민들 살살 꼭대기에서 그런 얘기를 꼭대기에서 준비를 하세요.